이솔아, 낮잠 일어나자마자 밖에 나가자고? 그거 신고 싶어? 그거 신고 얼른 나가고 싶어?
응. 아이.
아이. <laughs> 아이. 던지면 되나? 어? 근데 이솔이가 낯선지 잘 못 노네요. 그냥 유모카 타고 가겠습니다. 이 기린 놀이터 왔는데 낯선가 봐요. 이솔이 지금 주전자에 꽂혔거든요. 뚜껑 닫는 게 재밌어? 아, 박수! 요즘 밤에 계속 기침을 해가지고 후두염이 의심돼가지고 병원 가보려고 합니다.
이솔이 멋있지? 다녀오자.
다녀와요.
커플 마스크.
혹시 감기 옮을까봐 둘 다 마스크 씌워서 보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느낌 안 나잖아. <laughs> 다 하고 있는 거야?
자, 2장 피아노 협주곡 제1번. 잘 잤어?
저희 몽촌 닭갈비 거의 다 왔습니다. 밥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 오늘 처음으로 바나나 킥을 줘보려고 샀어요. 이솔이가 지금 계속 내놓으라고 <laughs> 뿌잉뿌잉 하고 있어요. <laughs> 증거.
와,
왜? 대기 많아? 나는 풀에 가려져서 안 보여.
그래도 한 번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어어. 어어. 이솔의 인생 첫 바나나 킥 과연 잘 먹을 것인가요? 먹어보세요. 암냠냠 하는 거야.
똑같아.
<laughs> 뭐지?
실패. 먹으려고? 하나 먹어봐.
<laughs> 왜 그래? <laughs> 맛있는 거야. 애기들이 좋아한다 했는데. 먹어봐. 맛있을걸?
<laughs> 맛있나 봐. 이거 메뉴판입니다. 이거 타이머 끝날 때까지 저희가 젓고 있다가 이거 끝나면 사리 넣고 마무리하면 된대요. 자, 맛있겠다. 진짜 찜닭하고 닭갈비 사이야. 먹어봐. 응? 와. <laughs> 뭐해, 뭐해. 고기가 토요일 아침에 이솔이 전 해주고 저희 것도 해줬어요. 근데 제가 이미 엄청 많이 먹었어요. 돌아. 저.
요즘 화장실 가기가 너무 힘듭니다. 아이고. 아빠 왔어. 아빠 나왔어.
아니, 내가 없으면 몰라. 있어도 이래.
만세. 이솔아 안아줘?
돌봐. 이거 그때 맛있었지?
어.
맞아, 맞아. 이거 속이 편한 무슨 라떼인데 맛있네요. 음.
맛있어?
음. 먹어봐.
그 녀석의 맛.
이솔이 얼굴 너무 웃겨. 이솔아, 기계 세차야 이게. 휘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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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웅.
도로 안내.
저기요, 선배님 혹시 졸리세요? <laughs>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안 깨우기 미션. 기절했어.
우기가 김치찌개 끓여줬어요.
야.
잘 먹을게요. 어때, 똑같지?
이솔이 메론 사준 거를 저희가 게을러가지고 안 썰었더니 썩은 거예요. 그래서 버리려고 놨는데 이솔이가 그걸 보고 달라고 엄청 울어가지고 마트 왔더니 그래도 다행히 썰린 게 있어서 바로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솔아 미안해. 앞으로 메론 빨리빨리 썰어줄게. 만족해? 응. 야식 양심상 굽네로 저희 시켰습니다. 오늘은 블랙 음식이 볼 거예요. 이솔이 자요. 잘 먹겠습니다. 야, 각설아. 그거 싱크대 닦는 칫솔인데 못 살겠다 진짜. 다 다시 설거지해야 되잖아. 왜 그걸 두 개 같이 갖고 놀고 있을까? 아, 정말. <laughs> 야, 각설이. <laughs> 신었는데 놀겠다고 해서 진짜로 맨발로 놔줬습니다. 어디 한번 얼마나 더러워지나 볼게요. 자연인. 이솔아 드디어 집에 갈 거야? 지금 20분 동안 이러고 놀았거든요. 배고파서 김밥 사왔는데 앞에 오공김밥 생겼거든요. 와, 근데 김밥 한 줄이 이제 6,000원이네요. 옛날에 제육 이런 게 6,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김밥 천국? 너무 오래전인가요? 모글리, 왜 그래? 괜찮아?
<laughs> 아플 건데.
아파서 입이 안 다물어져. 근데 계속해.
중독적이야? 벼르고 벼르던 콩나물 순두부 열라면 먹겠습니다.
Surprise.
잘 잤다? <laughs> 너 자고 일어나니까 키가 더 큰 것 같다? 맞아? 잘 잤어? <laughs> 리모컨은 왜? TV 틀어달라고? 오늘 이솔이 점심은 양송이 리조또입니다. 진짜 맛있나봐, 이솔아. 맛있어?
이러네 뭐. <laughs> 그렇게 맛있어, 이솔아?
거의 역대급으로 좋아하는 것 같아.
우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주 이제 잘 걷네요. <laughs> 이솔이 이제 혼자 미끄럼틀 탈 수 있어요.
안 보여줄 거지롱.
뭐지? <laughs> 찍는 거 들켰나?
앞으로 내려오는데?
탈 건가요? 다리 꺼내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이솔이 대단해!
용기를 내. 하나, 둘, 셋.
우와!
이솔아, 오랜만에 폭포 가동한다. 폭포 보러 갈까? 아빠 또 주려고? 그러고 갈 길 가네. 뭐야? 이번엔 엄마?
고마워요. 이솔이한테 해주는 게 좀 다양하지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유아식을 좀 사봤는데 이거 킨더가든 거 여러 개 샀거든요. 이거는 잡채, 소고기 무볶음, 배추나물. 그리고 이건 얼려둘 수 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치킨 커리, 야채 카레, 하이라이스 이런 것들 전 있더라고요. 좀 다양하게 먹이고 간도 좀 직접 봐보고 하면서 배우려고요. 이솔이 이제 분유도 거의 막바지로 거의 끊었는데요. 그냥 알아서 이번에도 쪽쪽이처럼 끊었어요. 이게 아침에 일어나서 배고프다고 안 온 지 한 3, 4일 됐거든요. 근데 그럴 때 급하게 분유를 주다 보니까 분유를 못 끊는 것도 있었는데 이게 아침에 안 보채니까 밥을 먹이고 그러면서 배꼽류가 늘어나니까 저녁에도 밥을 많이 먹고 그럼 또 밤에 자기 전에 분유 먹는 걸 안 하고 잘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유를 지금 안 먹고 있어요, 갑자기. 그냥 떼다면 알아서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양갈비 먹을 겁니다.
내가 맛있는 양고기 구워졌어요. 너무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솔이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무나물,
한우 배추 나물.
얘는 배추 나물에다가 밥 먹고 있어요.
야, 너 과자 맛있다. 내가 다 먹어도 돼? 오, 고마워. 고딘말이었습니다. 맛있어요? 그렇게 맛있어요?
오늘부터 이솔이랑은 걸어서 이제 산책하려고 해요. 이솔이도 잘 걷고 운동도 되고. 이솔아, 어디로 가볼까? 저기로 가볼까? 자연스럽게 놀이터로 가네요. 지금 그네 엄청 탔는데 또 타자고. 그네가 너무 재밌어? 좀만 더 탈까? 알았어. 이솔이가 걸어. 이솔이가 걸어. 걷기 싫어? 이리 와. 이리 와. 알았어, 이리 와. 안아줘. 이솔이 점심은 egg in hell 만들어줬습니다. 이솔이가 좋아하는 토마토랑 달걀이랑 양파, 버섯, 치즈 넣어서 만들어줬어요. 맛있게 먹어. 1분 만에 이렇게 사람이 달라질 수가 있어, 이솔아. 계속 안 와서 부엌에 위험한데 계속 데려가 달라 해가지고 안 된다고 했더니 울다가 계속 안 돼, 안 돼 하니까 포기하고 진정했습니다. 졸려서 때까 뿌렸었나 봅니다. 이솔이는 낮잠 자고 일어났어요. 잘 잤죠? 아빠 뿌리치더니 코끼리 옆으로 갔네? 아빠보다 코끼리가 더 좋아?
지금 맨밥 먹으면서 양고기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늘은 우기가 굽는 담당이어가지고 이거 시즈닝을 뭔가 이것저것 맛있는 걸 섞어준 것 같아요.
우리용
맛있겠다. 버섯 미쳤는데? 이게 무슨 맛이야? 너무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솔아, 이리 와.
일요일에 먹었던 카페인데 너무 맛있어서 안에 사주고 싶어가지고 테이크아웃 해봤습니다. 니 건 없어! 미안해!
우리 지금 문센 출발합니다. 고고! 똑같은 유모차가 있어서 여길로 피했습니다. 바뀌면 큰일 나거든요. 이솔이 대기실이라네요. 이 매트 되게 좋다.
이거 시공 매트일 거야.
이거 깔면 좋겠는데? 이사 가면 이거 깔아봐야겠다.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이거 뭔지. 보강 중. 아직 저희 시간이 안 됐거든요.
꼬꼬 꼬꼬 옷 입고 하네.
지금 여기에 앉아있는데 자기 혼자 여기 기어왔다가 내려왔다가 자신만의 공간이 필요한가 봐요. 간식 얻어먹고 얌전해졌어요. 와, 고개가 사올 때까지 계속.
우리 고구마 말랭이 먹고 풀렸지? 표정은 아닌 것 같다. 아까는 그렇게 들어가려고 하더니 머뭇거리네. 이솔이 들어가서 놀아. 다녀오세요.
이솔이 뽀뽀 됐어요, 뽀뽀.
또 림보한다.
어디까지 내려가는 애야?
올라오세요.
너 일부러 내려오는 거지? 올라가. 코스트코 왔는데 잠들어가지고 우기만 혼자 일단 사야 되는 거 사고 오기로 했어요. 베이크 뜨거울 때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이솔이도 맛있대요.
만 주세요.
<laughs>
드디어 도착해서 점심 먹겠습니다.
우리 물 안 나오는 물놀이터 왔는데 예전에 놀았던 게 기억이 나나 봐요.
여기 미끄럼틀 아니에요. 걸어 내려가야 돼요. 일어서. 여기도 분수 나올까봐 계속 만져요.
그러게. <laughs> 기억나니? 이솔이 기억나?
신났어? 오, 저기 화산 있지? 기억나, 이솔이? 오, 엄청 큰 화산 있지? <laughs> 저기 화산 있어.
그게 아니야. 이렇게 살짝만 더 이렇게 할까? 오! 이솔이 최고! 재밌어? <laughs> 재밌어? 아! 우와, 박수! <laughs> 이솔이가 뚜껑 닫았다. 오잉? 카메라 속 이솔이가 정말 잘 먹는다, 그치? 응. 응. 야, 구역질 안 해? 대단한데? 할 것 같은데? 뭐 내가 따로만 부르면 노래 바꿔. 뭐야? 이야! 꽃 오랜만이다, 그치?
900일이야.
우리? 어머, 감사합니다. 저희 뭔가 꽃 때문에 알레르기 같은 게 올라오나 해서 한동안 안 사기로 했었거든요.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요. <laughs> 만져봐. 아!
응가 닦자. 응가 닦자. 아, 얼른 응가 닦으러 가야 돼. 아, 도망가지 마. 드디어 잡았다. 아, 얼른 가야 돼. 응가 냄새나. 응가 닦아야지. 응가 닦기 그렇게 싫어? 나가고 싶어? 어제 코스트코에서 사온 감자 삶아줬더니 잘 먹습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뜨거. 아, 뜨뜨. 온센을 왜 가나? 집에서 감자 삶아주면 되는데.
이솔이는 비록 12kg지만 회사에 있느라 오래 못 봐주기 때문에 이렇게 안고 있어도 행복합니다. 오늘 우기를 하루 종일 괴롭혔다 해서 퇴근하자마자 안고 나왔어요. 이솔아, 행복해? 응, 응. 오늘 비 와서 아빠가 안 나간 거야. 하늘? <laughs> 맛있지?
더 돌려줘?